브이오투 맥스, 공기역학, 레이스 전략 등등 중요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그러나 선수들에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영양소 보충입니다. 대회 기간 중 선수들은 하루에 평균적으로 팔천 칼로리를 섭취하게 되는데요. 스테이지 세 시간 전 포만감이 높은 빵과 팬케이크보다는 밥, 파스타, 국수, 키노아 등 탄수화물이 풍부하고 소화하기 쉬운 음식들을 위주로 체중 일 킬로그램당 십에서 십이 그램의 탄수화물을 섭취합니다. 스테이지 삼십 분 전 에너지바와 에스프레소를 먹으며 부족한 탄수화물을 섭취하고 카페인 부스트와 설탕 러쉬가 시작됩니다. 카페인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에서 육 밀리그램을 복용하면 지구력과 인지력이 향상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스테이지 중에는 먹기 간편한 젤과 음료에 의존하며 에너지 젤과 음료에는 높은 탄수화물 비율과 하이드로젤 기술이 들어있어 라이더들이 전례 없는 속도로 설탕을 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이후 저녁 식사는 다음날 코스에 따라 달라지는데 평지 위주의 코스라면 탄수화물이 적고 양이 많은 음식을 먹으며 hill climb 코스의 경우 칼로리가 높은 식사로 야채는 최소화합니다. 나 때는 김치찌개 먹고 자전거 타는데 말이죠.